5살짜리 딸을 두고 있는 아빠. 해외 회사에서 컨설팅 회계 쪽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해외 생활을 25년, 26, 7년 정도 했는데요. 저희 부모님은 한국에 계셨기 때문에 항상 이사를 다녔어요. 그냥 집에 뭘 하고 싶은데도 이게 내 집이 아니니까 벽에 뭘 달 수도 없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전세 같은, 렌트 같은 걸로는 할 수 없으니까 그게 항상 너무 하고 싶었어서 약간 미국적인 느낌 같은 건 좀 피하고 싶었고요. 동시에 또 한국적인 구조도 피하고 싶었어요. 딱 탁 트인 공간이 좀 갖고 싶었어요. 그래서 부엌을 옮기고 방을 거의 3개 정도를 없애고 로프트 같은 오픈 스페이스 콘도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. 너무 트렌드를 타고 싶지 않았어요. 이거를 내가 뭐 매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뭐 10년에 한 번 생각하는 건데 뭐를 놔둬도 그렇게 안 어울리지 않는 스페이스를 만들고 싶어서 약간 다 트고 최대한 하얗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건식 화장실을 항상 써왔어서 이제 건식 화장실도 쓰면서 뭐 가구나 인테리어 같은 걸로 쉽게 바꿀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좀 픽스 되는 곳이니까 아, 여기는 확실히 공사를 좀 하고 싶다. 대표님과 비비르디자인 팀들한테 고마운 게 안방 그냥 버린 거였었는데 근데 이 디자인을 줬는데 너무 이렇게 이쁘게 나왔더라고요. 모든 걸 다 그냥 맡겼으면 어땠을까? 다 하얗게 안 가고 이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좀 취향이 이렇게 조화로운 것보다 그냥 이쁜 가구들은 하나하나 그냥 다 사고 싶은 욕망이 들거든요. 그냥 갤러리 같은 느낌? 약간 도화지 느낌으로 가자라고 결정을 했는데 이게 도장이 뭔지는 알고 또 벽지 도배가 뭔지는 아는데 옆으로 비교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더라고요. 딱 이런 집 저런 집 가보면 알겠는데 이게 그냥 타일 한 개만 보이고 또 사진을 아무리 포트폴리오에서 본다 해도 느낌이 안 오더라고요. 왜냐면 다 하얗게 보이면은 뭐 벽지든 타일이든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게 제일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쉽게 만족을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저는 안방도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두 화장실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. 키친도 마음에 들고요. 전혀 기대를 안 했던 곳도 뭐 안방이나 그렇게 힘을 주고 뭐 신경을 썼던 곳이 아니거든요. 그냥 대충 하자. 근데 너무 잘 풀어주셔서 저는 보통 employee 직원 입장으로 모든 거를 바라보는데 공사 동안에는 안 오려고 노력을 했어요. 이제 저희가 오시면 신경을 쓰니까. 그래서 밤 9시, 뭐 새벽 1시에도 와본 적이 있는데 근데도 사람들이 계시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생각을 했죠. 아, 이후에 뭐 분명히 대표님이 한 이틀 정도 공짜로 주겠지, 베네핏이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너무너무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진짜 여기는 뭐래도 좀 흥하겠다. 사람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은 포트폴리오 없어도 되게 잘 맞춰주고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이상을 주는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다 소화낼 수 있고 최대한 맞춰주고 최대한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시청자분들께 <laughs> 얘기하고 싶습니다.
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결정하실 게 되게 많을 거예요. 미리미리 가보셔서 아, 이게 도장을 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, 뭐 1200, 1200 타일을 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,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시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<laughs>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를 결정을 할 때 발코니를 다 없앴어요. 근데 대신 좀 더 수납, 그 공간을 수납으로 좀 더 만들었는데 어드바이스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. 디자이너님한테나 또 대표님한테나 아, 이건 좀 불편할 것 같아. 이건 동선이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저희가 밀어서 아, 우리는 불편한 건 좀 참고 살겠다. 아, 왜 이렇게 고쳤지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가 온전히 푸시를 했다는 거. <laughs>